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다중취미생활 가이드의 대성입니다. 오늘은 요거 제이제이알씨에서 만든 모터보트 <laughs> 모터보트 한번 리뷰해보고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출발. 빵이야 빵이야. 오, 추워. 자, 보면 알티알 방식, 알티알 방식이라 조종기, 본체, 충전기, 그리고 내부에 그 충전 배터리 들어있고요. 스크류도 두 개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뭐 십자 드라이버 하나 들어있고요. 십자 드라이버는 요거 에이에이 건전지 별도로 구매하시고 여기다 넣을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는 외관 나쁘지 않네요. 그 스피드보트, 이게 뭐라 그러죠? 수상 스포츠 할 때 쓰는데 모터사이클인가? 아무튼 뭐 그런 거 있고요. 요 방향타, 방향타는 그냥 고정, 이 뒤에 있는 스크류 두 개로 좌우로 이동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뚜껑 한번 열어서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보시면 심플하죠? 건전지 하나 들어있고요. 충전지 하나 들어있고 모터 두 개. 그래도 안쪽에 이렇게 그 물 들어가지 않도록 고무 패킹이 들어가 있어요. 아무튼 요게 끝입니다. 그럼 바로 뚜껑 닫고 굴려보도록 하죠. 아, 이거 받침대가 없네요. 받침대. 받침대가 좀 있으면 이렇게 딱 세워주면 좋을 텐데 받침대가 없어요. 저거 보시면 바닥면에 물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어요. 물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어서 그냥 당기면 절대 모터가 돌아가지 않거든요. 이게 물에다 담가야 모터가 돌아갈 겁니다. 보시면 물에다 담가 놓으니까 모터가 들어가죠. 자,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수신거리는 한 삼십에서 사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하고요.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전진, 앞으로 당기면 전진, 뒤로 밀면 후진인데 잘 안 오죠. <laughs> 잘 안 옵니다. 이렇게. 오, 그래도 가지고 놀기에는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자, 일단 가격은 이만 원 조금 넘었어요. 이만 삼천 원인가 이만 오천 원인가 그 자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수신거리는 삼십에서 사십 미터 정도. 어, 배터리는 삼 점 오 볼트 칠백 암페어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플레이 타임 한 이십 분 정도. 그러니까 좀 얕은 물에서 가지고 놀아봐야겠죠.
스로틀 당기면 좌측은 좌회전, 우측은 우회전, 한 바퀴 돌고 바로 오죠. 아, 이게 휠이 굉장히 단단하네요. 그, 그 스로틀도 그렇게 정교하진 않습니다. 정교하진 않아요. 어, 뒤쪽에 불도 들어오고 앞부분이 살짝만 걸려도 빠져나올 수가 없네. 완벽하게 방수가 되지는 않습니다. 물이 좀 들어갔죠. 뭐 그래도 굴러는 갑니다. 고장은 안 났고 아직 <laughs> 굴러는 가니까. 아무튼 나름 재미는 있는데 스피드보트가 아니라 아, 그냥 물에 떠다니는 정도예요. 물에 떠다니고 뭐 그래도 방향 전환은 잘 되네요. 방향 전환은 잘 되고 나름 디자인도 신경 써서 이쁘게 잘 뽑았는데 그렇게 성능이 많이 좋진 않아요. 자, 방해물 없는 얕은 물에서 가지고 노시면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이제이알씨에서 만든 어, 스피드보트 스피드 투라고 적혀져 있네요. 모터보트 한번 리뷰해 드렸고요. 요거는 뭐 물살이 너무 센 곳이나 수초가 많은 곳에서는 어, 조금 안 맞을 것 같고요. 물살이 얕고 잔잔한 곳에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